네, 대표님.
너 기사 봤지? 이거 지금 이게 무슨 소리야 이거?
아, 별거 아니에요. 원래 뜨면 한 번씩 이런 거 올라오잖아요.
별거 아니라고? 어? 광고주들이 지금 전화하고 난리가 났는데 내일 회사로 당장 들어와. 이거 상황 판단이 안 돼? 어? 이대로 가다가 넌 그냥 끝이야. 영화, 드라마 다 엎어지고 지금 위약금이 얼마인 줄 알아? 어? 수십억이라고, 수십억.
아이, 그래서 어쩌라고요. 뭐 있지도 않는 사실을 인정이라도 하라고요?
있었는지 없었는지는 중요하지 않아. 대중이 어떻게 믿느냐가 더 중요한 거라고. 방법은 하나야. 그 피해자를 만나. 그리고 진심으로 사과하는 모습을 대중들에게 보여주는 거야.
제가 걔들을 왜 만나요?
만나서 빌어. 무릎이라도 꿇어야지. 그게 네가 살 길이야. 아니면은 이 바닥 뜰 준비하고.
알았어요. 빨리 끝냅시다.
야, 탑스타! 야, 진짜 오랜만이다! 잘 지냈어? 이렇게 보니까 연예인 맞네. 야, 사과는 무슨. 완전 오래전 일이잖아. 나 괜찮아?
그렇지? 괜찮을 줄 알았어. 그럼 다행이다.
대신 우리 그때 못다한 추억을 좀 쌓자. 너가 내 브이로그에 출연하면 진짜 재밌겠다. 학폭 가해자랑 피해자. 10년 만에 만나 화해 먹방. 어때? 대박이지? 안녕하세요, 여러분. 탑스타 가비예요. 제 동창이거든요. 신기하죠? 가비야, 내가 항상 응원해. 알지? 여러분, 그리고 오늘 제가 먹고 싶은 거 가비가 다 사준대요. 고맙지? 오, 항정 오일 파스타 하나 담을게요. 뇨끼랑 김치볶음밥 48,000원짜리 빙수는 무슨 맛이야? 술.
그리고 제가 먹어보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요, 여러분. 돔페리뇽. 이거 진짜 가비랑 먹어야지 이거 저 혼자 못 먹어요. 와, 62만 원? 아, 그래도 술 부족한데? 술 뭐 먹지? 58만 원짜리 하나 먹고요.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110만 원짜리 하나 담을게요. <laughs> 맛있겠다. 와.
다 하셔서 234만 4,500원인데요. 4,500원 DC 해서 저희가 4,500원은 할인해드리겠습니다. 234만 원.
아이, 얘 부자여서 그냥 다 받으세요.
아, 그래도 되겠습니까?
네.
갑니다.
민준아, 정말 미안하다. 그때는 내가 진짜 철이 없었어. 너 상처받았을 거 생각하면 아, 정말.
기억나? 네가 그때 내 책상에 일부러 우유 쏟고 내가 그걸 무릎 꿇고 닦았던 거.
그랬었나?
기억을 안 하겠지. 네가 나한테 뭐라고 했는지는 기억해? 나보고 걸레 같다고 했잖아. 네가 진심으로 사과하고 싶으면 우리 그때처럼 한번 해보자. 내가 지금 커피를 좀 쏟을 것 같은데 그럼 용서해줄게.
지금 약간 사과하는 것 같은데? 누구지? 어? 어떡해.
지훈아.
쇼하러 왔냐? 카메라도 없는데 뭘 그렇게 고개를 숙여.
아니야. 진심으로.
진심. 네가 진심이란 건 어떻게 증명할 건데? 야, 너가 그때 나 수없이 때렸잖아. 근데 어차피 지난 일인데 오늘 딱 10대만 맞자. 그러면 네 진심 믿어줄게. 넌 때리는 건 괜찮은데 맞는 건 무서운가 보네.
아씨! 진짜 씨. 지들이 뭐라고 이 거지 같은 새끼들 진짜 씨. 대표님, 저 이거 못하겠어요. 이게 무슨 사과예요, 조롱이지.
야, 시끄러. 조롱이든 뭐든 다 받아줘. 네가 뿌린 씨앗이야. 지금 인터넷 반응 좋은 거 안 보여? 응? 진심으로 뉘우치는 모습이 보기 좋다고 다들 칭찬이라고.
아, 가비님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아, 저희 그 프로그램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
아니에요.
아, 저희 이거 준비한 거 보셨죠? <laughs> 잘했죠?
네.
<laughs> 아니 그 다름이 아니라 저희가 그 사전에 말씀드렸던 깜짝 CAST 그 들으셨죠?
아, 네네.
아, 그거 한번 그 촬영 전에 한번 보여드리려고 깜짝 CAST 분들.
아니 근데 깜짝인데 뭐 미리 보여줘요?
아, 그건 시청자들한테만.
아,
예, 그래도 너무 놀라시면 안 되니까.
아, 네네네.
네네. 한번 그 저희가 준비했으니까 한번 이렇게 뒤돌아서 일어나 보시겠어요?
아, 아, 네.
자, 가비 씨 돌아주세요.
가비 안녕!
감사합니다.
친구들, 너무 반가우시겠어요. 네, 저희 요 기념으로 제가 사진 한번 찍어드리겠습니다. 네. 가보시죠. 여기 중간에 앉으시고, 저 친구도 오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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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세요. 가서 옆에 앉아주세요. 네, 네네네네. 딱 붙어서, 네, 붙어서. 자, 가비 씨, 표정이 너무 안 좋으신데, 표정 좀 풀으세요. 친구들이랑 같이 있는데. 네네. 네, 오케이. 자, 하나, 둘, 셋. 좋습니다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 제 사진은 따로 가비 씨한테 보내드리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친구분들 좀 말씀 나누시다가 제가 부르면 나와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
야, 우리가 너 응원하러 왔잖아.
오늘 방송에서 우리한테 했던 것처럼 진심으로 사과하는 모습 보여줘.
여기서 거짓말하면 다음엔 카메라 앞에서 스파링이다.
자, 친구분들 준비하시게 나오실게요.
네.
네.